은퇴 후 부부가 함께하기 좋은 해외 여행지는 편안한 일정 속에서 자연, 문화, 미식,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적합합니다. 지역별로 십일 일 일정으로 추천할 만한 특별한 여행지 열다섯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사 회차는 동유럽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오스트리아, 체코, 헝가리 다섯 개국 십 박 여행 일정입니다. 이 일차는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 도착한 후 크로아티아의 수도 자그레브에서 도시 투어를 진행합니다. 현지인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돌라츠 시장, 웅장한 첨탑을 자랑하는 자그레브 대성당 등을 둘러봅니다. 전통 민속마을인 라스토케로 이동합니다. 석회암지형과 작은 폭포들이 어우러진 이 마을은 물레방아와 전통 가옥이 조화를 이루며 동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을을 산책하며 크로아티아 여행 의서정을 느껴봅니다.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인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으로 이동하여 상류에서 하류까지 이어지는 나무 데크길을 따라 트레킹하며 열여섯 개의 아름다운 호수와 폭포를 감상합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플리트비체, 라스토케. 추가 추천 명소. 예라치치 광장, 도시 중심 광장, 카페 거리 산책에 적합. 막시미르 공원은 자연과 조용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대형 공원. 라스토케 민속박물관은 전통 생활도구, 주거 형태를 재현한 공간입니다. 삼 일차는 슬로베니아의 대표 명소인 블레드 지역을 방문합니다. 고요한 호수 위를 전통 나룻배 플레트나를 타고 블레드 섬으로 이동하여 성모승천 성당을 둘러보고 소원종을 울려봅니다. 이후 절벽 위의 블레드 성에 올라 블레드 호수의 전경을 감상합니다. 슬로베니아 블레드. 추가 추천 명소. 보인 호수는 블레드보다 한적하고 자연 그대로의 분위기입니다. 호수 산책은 오전 시간대가 한적하고 햇살이 부드러워 추천됩니다. 음악의 도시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로 이동합니다. 미라벨 정원은 천육백육 년 조성된 바로크 양식의 정원으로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의 대표적 촬영지입니다. 마리아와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던 계단과 분수가 있으며 기하학적 화단과 신화 속 인물들의 조각상으로 유명합니다. 정원에서 바라보는 호엔잘츠부르크성의 전경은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장면을 선사합니다. 게트라이데 거리의 노란 건물은 모차르트가 천칠백오십육 년 태어나 십칠 세까지 살았던 곳으로 현재는 박물관으로 운영됩니다. 모차르트의 바이올린, 피아노, 작곡 원고와 가족 편지 등이 전시되어 있으며 십팔 세기 중산층 가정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모차르트의 성장 환경을 엿볼 수 있습니다. 천칠십칠 년 건설된 호엔잘츠부르크성은 중앙유럽에서 가장 잘 보존된 중세 요새 중 하나로 약 이백오십 미터 높이에서 잘츠부르크 전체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성 내부에는 황금의 방, 무기고, 마리오네트 박물관이 있으며 케이블카나 도보로 오를 수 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알프스 산맥과 잘츠아흐 강이 흐르는 구시가지의 전경은 방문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사 일차는 잘츠캄머굿 지역으로 이동하여 알프스 산맥의 맑고 아름다운 호수인 볼프강 호수를 감상하고 볼프강 호수 모차르트 하우스 거리 옆에 길게는 모차르트의 어머니인 안나 마리아 월부르가 모차르트와 그의 큰 여동생 나날렐의 기억에 전념하는 역사적인 건물을 들립니다. 체스키 크롬로프는 십삼 세기 중엽 대지주 비테크가 성을 지으면서 형성된 중세 마을로 프라하성 다음으로 체코에서 두 번째로 큰 성이 있는 곳입니다. 오 일차는 프라하를 방문할 때 만나게 되는 세 곳의 중요한 명소는 도시의 역사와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구 세기에 세워진 프라하 성은 세계에서 가장 큰 고대 성 중 하나로 현재 체코 대통령의 공식 관저이자 국가의 상징입니다. 성 내부에 위치한 성 비투스 대성당은 십사 세기부터 약 육백 년에 걸쳐 완성된 고딕 건축의 걸작으로 체코 왕들의 대관식이 열리고 왕실 무덤이 안치된 신성한 공간입니다. 존 레논 벽은 비틀즈의 멤버 존 레논이 암살된 후 그를 추모하는 장소로 시작되어 공산 정권 시절 자유와 평화를 갈망하는 젊은이들의 저항운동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다채로운 그래피티와 메시지로 채워지며 전 세계 평화의 가치를 전하고 있습니다. 체코 프라하 추가 추천 명소 스트라호프 수도원 도서관, 아름다운 바로크 양식 도서관. 여행 팁. 구시가지에서 프라하 성까지는 거리와 언덕이 있으니 트램 이십이 번 이용을 추천합니다. 저녁 유람선은 석양과 야경을 함께 즐길 수 있어 낭만적입니다. 육 일차는 비엔나로 이동하여 합스부르크 왕가의 여름 궁전인 쉔부른 궁전과 클림트의 명작 키스가 전시된 벨베데레 궁전을 관람합니다. 쉔부른 궁전은 십칠 세기 후반 건설된 합스부르크 왕가의 여름 거주지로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에 의해 현재의 화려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베르사유라 불리는 이 궁전은 천사백사십일 개의 방을 갖추고 있으며 로코코 양식의 섬세한 장식과 금박으로 꾸며진 내부가 특징입니다. 궁전 뒤로는 분수, 미로, 글로리에테 전망대를 갖춘 방대한 정원이 펼쳐져 있어 왕가의 위엄과 예술적 취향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십팔 세기 초 오이겐 공작을 위해 건설된 벨베데레 궁전은 상궁과 하궁으로 구성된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입니다. 현재는 세계적인 미술관으로 사용되며 특히 상궁에는 구스타프 클림트의 황금시대 명작 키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금박을 사용한 화려한 장식과 섬세한 표현이 돋보이는 이 작품은 오스트리아 미술의 상징으로 전 세계 관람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이외에도 에곤 실레, 오스카 코코슈카 등 오스트리아 표현주의와 분리파 운동 작가들의 작품을 소장하고 있어 오스트리아 근현대 미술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궁전은 비엔나의 찬란했던 역사와 예술적 유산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문화유산으로 방문객들에게 합스부르크 왕가의 권위와 오스트리아 예술의 정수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잘츠부르크, 잘츠캄머구트, 비엔나. 추가 추천 명소. 비엔나, 무지크페라인 황금홀에서 모차르트 클래식 공연 관람은 필수입니다. 여행 팁. 잘츠부르크 시내는 도보 이동이 가능하나 성 입장 시 푸니쿨라 모노레일 이용을 추천합니다. 비엔나에서는 카페 자허에서 자허 토르테와 커피 한 잔 즐기며 여유를 느껴보세요. 칠 일차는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이동하여 도시 야경의 백미인 다뉴브강 유람선을 탑승합니다. 부다 언덕 위에 자리한 어부의 요새에서 멋진 전경을 감상한 뒤 헝가리의 수호성인 성이슈트반 대성당을 방문합니다. 팔 일차는 부다페스트 시내를 본격적으로 둘러보며 헝가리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합니다. 건국 영웅들을 기리는 영웅광장, 유럽 최고의 음향을 자랑하는 국립 오페라 하우스를 방문합니다. 구 일차는 여행의 마지막 날은 부다페스트에서 자유일정을 즐깁니다. 온천욕, 쇼핑, 카페 투어 등 개인 일정 후 공항으로 이동하여 출국 준비를 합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추가 추천 명소. 겔레르트 언덕 전망대 도시와 다뉴브 강이 한눈에 보이는 최고의 뷰. 카페 제르보 전통 디저트 도보슈 토르타와 클래식 음악을 함께. 여행 팁. 다뉴브 강변 산책은 저녁 무렵이 가장 아름답고 시원합니다. 전반적 여행 팁. 항공 및 이동. 장거리 이동 구간은 중간중간 커피 브레이크 포함한 일정이 좋습니다. 도시간 이동 시 기차보다 차량 이동이 짐 관리와 휴식 측면에서 편리합니다. 숙소. 엘리베이터 유무, 조용한 객실 여부 확인은 필수입니다. 도심 접근성 좋은 숙소를 선택해 도보 이동 최소화합니다. 식사. 현지식 외에 한국 음식이 그리울 경우 주요 도시마다 한식당이 있으니 미리 검색해두면 좋습니다. 식사는 일정 시간 이상 앉아 쉬며 즐기세요. 관광보다 쉼도 여행의 일부입니다. 십 일차는 한국 인천에 도착하며 구 박 십 일의 동유럽 여행을 마무리합니다.